나이 들수록 옷을 잘 입어야 하는 이유 5가지. 옷은 자신을 표현하는 가장 직접적인 언어입니다. 노년의 삶을 더 빛나게 하는 최전방의 무기라고 할수 있죠. 이제부터 옷을 잘 입어야 하는 5가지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자존감 유지. 깔끔하고 어울리는 옷을 입으면 거울 속 자신의 모습에 만족하게 되고 나이 들어서도 난 아직 괜찮다는 긍정적인 기분을 줍니다. 둘째, 건강 신호. 옷차림이 단정하면 주변에서 저분은 스스로를 잘 돌보는구나라는 인식을 합니다. 실제로 자신을 가꾸는 습관은 치매 예방과 우울증 예방에도 도움됩니다. 셋째, 사회적 관계. 나이 들수록 사람을 만날 기회가 줄어들 수 있는데 옷을 잘 입으면 첫인상이 좋아져 대화도 자연스럽게 열리고 사회적 교류가 활발해집니다. 넷째, 활력과 젊음, 색감 있고 센스 있는 옷차림은 본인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활력을 줍니다. 단순히 옷 하나로 젊어 보인다는 말을 듣는 것만으로도 큰 에너지가 됩니다. 다섯째, 존재감과 존중, 사회적으로 여전히 건재하다는 메시지를 줍니다. 깔끔하게 입는 것은 남에게 존중받는 가장 쉬운 방법이기도 하죠. 멋을 낸다는 건 늙지 않겠다는 선언입니다. 나이 들수록 더 멋지게 살아가세요.